이 세계 어딘가, 이 세계에서 영혼을 가진 존재들은 누구나 운명이라는 것을 타고납니다. 그것은 신이 정한 길, 보이지 않는 흐름과 같습니다. 신은 그 길이 올바르게 흘러가길 바라며 천사들을 창조하고 천상의 소울데스티니 회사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곳에 갓 입사한 신입사원입니다. 당신의 운명은 어떤 길을 향하게 될까요? 일 부 시작합니다. 소울데스티니 회사, 신의 의지를 돕기 위해 세워진 이곳은 대부분 천사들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이제 막 천사학교를 졸업한 당신, 설렘과 두려움이 섞인 마음으로 첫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당신이 처음 안내받은 곳은 천사 인사관리부, 신입사원의 선발과 부서 배치, 그리고 교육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신입사원 교육 프로그램에 앞서 당신은 주의사항을 듣고 회사 계약서에 서명을 해야 합니다. 특별한 서명을 위해 본인의 날개에서 깃털 하나를 뽑아 서명해야 합니다. 당신이 깃털을 뽑을 위치는 천사들은 저마다 다른 날개색을 가지고 있으며 그 색에 따라 각기 다른 특성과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의 날개색이 어떤 색인지 확인해주세요. 조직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마련된 멘토 프로그램. 멘토는 당신이 회사 생활에 익숙해질 때까지 당신의 곁에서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신의 멘토는 누구인가요? 멘토가 누구냐에 따라 당신의 회사 적응기가 달라집니다. 당신의 멘토는 어떤 스타일인지 확인해주세요. 지금은 정식 업무를 시작하는 단계는 아니지만 이미 당신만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아직 텅 비어있는 상태. 신입사원들은 각자 자신의 책상과 의자를 구름 비품실에서 직접 가져와야 합니다. 이곳에는 여러 종류의 구름이 두둥실 떠다니고 있습니다. 원하는 구름을 선택해 그것을 자신만의 책상으로 만들어보세요. 당신이 선택한 구름은 당신은 원하는 구름을 모아 자신에게 딱 맞는 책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주변 환경은 때때로 뜻밖의 에피소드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당신의 책상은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을까요? 선택에 따른 결과를 확인해주세요.
소울데스티니 회사에는 중요한 부서 네 곳이 존재합니다. 당신은 멘토를 따라 이 네 곳의 부서를 경험하고 최종적으로 희망하는 부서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가장 끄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 부 시작합니다. 맛있는 향기가 가득한 이곳. 하지만 이곳은 식당이 아닙니다. 희망에너지 관리소. 긍정적인 희망에서 발생하는 순수 에너지를 수집하여 본사의 운영 동력으로 전환하는 부서입니다. 마치 사탕처럼 동그랗게 빛나는 이것이 에너지화된 희망에너지입니다. 이곳을 방문한 당신에게 특별히 하나의 희망에너지를 맛볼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 희망에너지의 맛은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거대한 직물기계를 연상시키는 이곳, 바로 기도 수신센터입니다. 끊임없이 발생하는 모든 형태의 기도, 소망 등을 실시간으로 접수하고 회사의 각 부서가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분류 배분하는 부서입니다. 영혼이 바라는 기도와 소망은 한 줄의 실 형태로 발산되어 이곳에 도착합니다. 호기심이 생긴 당신은 손을 뻗어 한 소망의 실을 만져봅니다. 그 실은 어떤 모양인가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끝을 알 수 없이 가득 들어선 서랍장들, 압도되는 기분이 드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기억 저장 관리국, 기억과 관련된 모든 것을 관리하며 특히 영혼이 환생할 때 이전 생의 기억을 초기화하거나 희미하게 남아있도록 선별적으로 저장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이 수많은 서랍 한 칸 한 칸은 각 영혼의 기억 저장고입니다. 업무를 담당하는 천사는 한 영혼의 망각을 돕는 일을 체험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서랍을 열어 기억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서랍의 손잡이는 어떤 모양인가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거대한 원형순환 수조를 따라 물이 흐르는 이곳은 기적 제조 공방. 세계에 필요한 작은 기적부터 대규모 사건까지 실현할 기적의 형태와 타이밍을 설계하고 실행합니다. 이 순환하는 물은 마치 거대한 운명의 흐름과 같습니다. 천사들은 흐르는 물 사이사이에 희망 에너지를 던져 넣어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희망 에너지가 던져지느냐에 따라 운명의 흐름은 예측할 수 없이 달라집니다. 희망 에너지는 사탕처럼 귀여운 포장지에 쌓여 있습니다. 당신이 고른 희망 에너지는 어떤 포장지의 무늬로 쌓여 있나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소울데스티니 회사의 주요 부서를 모두 체험한 당신, 이제 원하는 부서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쌓아온 점수에 따라 부서에서 맡게 될 업무가 달라집니다. 당신이 선택한 부서는 어디이며 그곳에서 맡게 될 일은 무엇일까요? 타임라인에 따라 결과를 확인해주세요. 이야기를 모두 확인하셨나요? 운명을 관리하는 소울데스티니 회사의 이야기. 새로 발령받은 부서에서 당신은 어떤 사건을 마주할까요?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당신의 희망 에너지가 달콤하고 행복한 맛이길 바라며 이야기는 또 찾아옵니다.